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 잘 아시죠? 거기 보면 메넬라우스랑 부하들이 바다 표범 가죽을 뒤집어 쓰고 숨잖아요. 근데 그때 그 지독한 악취 때문에 막 괴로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
아, 네네. 있었죠.
네. 그러니까 해변 특유의 그 해조류 냄새, 소금기 섞인 냄새를 전혀 긍정적으로 보지 않은 거죠. 파도 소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뭐 잔잔함 이런 거보다는 주로 거친 폭풍우나 아니면 전투의 함성 같은 그런 파괴적인 힘, 이걸 연상시키는 데 사용됐어요. 그 일리아드에서 트로이 군대의 진격을 거센 바다 폭풍에 비유한 게 어, 딱 좋은 예입니다. 듣고 보니 그러네요. 아, 맞다. 오디세우스조차도 바닷가에 도착했을 때는 되게 초라하고 좀 흉한 모습으로 그려졌던 기억이 나요.
네, 바로 그 부분입니다. 폭풍우 끝에 해안에 이렇게 밀려왔을 때 오디세우스는 뭐랄까 소금물에 절어서 몰골이 말이 아닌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죠. 그래서 나우시카 공주의 시녀들을 막 놀라게 하고요.
네.
그러니까 해변의 태양, 뭐 소금기 이런 것들이 영웅조차 흉측하게 만든다, 이런 인식이 좀 깔려 있는 겁니다. 더 나아가서 해변의 모래와 바다는 아트리게토스, 즉 수확할 수 없는 공간, 아주 메마른 공간으로 여겨졌어요.
아, 농사 짓는 땅과는 완전 반대네요.
그쵸. 생명을 길러내는 그 비옥한 농경지와는 아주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거죠. 참, 근데 그들이 생선을 식량으로 삼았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이게 상당히 역설적인 관점이에요.